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러 나오셨어요? 어, 뭐야, 뭐야. 도시남자야?
응.
뭔 좋아? 아메리카노?
커피.
커피. <laughs> 커피. 오, 패션. 네, 오늘은 텃밭을 심는 날이에요. 지금 농협 마트 가가지고 사왔어요.
음, 이 다 이게 뭐였지? 이게 상추.
상추. 상추 모종.
음, 이것도 이것도 상추인데?
이게 그냥 뭐 그런 삼겹살 먹으러 가면 주는 상추. 이거 적상추인가?
이거 선물 받은 거지?
흑, 흑미 적상추. 이거 선물 안 받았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지 이게? 아, 양배추.
양, 아, 양배.
이거는 거위 거.
음.
거위들 거.
이거는 수수.
수수, 옥수수.
옥수수.
이건 옥수수.
이거 뭐야?
여기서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저기 이티몬 있어요.
이것도 상추.
음, 이것도 상추야?
음.
상추 세 개 샀나 보네?
무슨 무슨 상추인지 모르겠어. 이건 또 뭐, 뭐 샀어?
어, 상추 세 개 샀구나.
선물 받은 거지 이게.
이거는 선물 받은 거. 신선초?
아, 신선초.
맞아요, 아버님. 신선초. 이, 이거 신선들이 먹는 거라고?
신선들이 먹는 거야. 음, 신선들이 먹는 게 신선초.
음, 드립 왜 이래. 아버님 있다고 드립 막 하네? 내가 뭐라고 못할 것 같냐?
이건 이거는 음, 딸기.
딸기. 스트로베리.
어, 딸기.
음, 이거는 스트로베리. 어, 꽃도 피는구나.
음, 벌써 꽃이 벌써 아까 있더라 벌써.
음. 티몬아, 텃밭 꾸미는데 좀 관심 좀 가져주라. 어딨어? 어머?
차라리 아빠 나 여기 다 밀어버리면 안 돼?
누가 보면 생쥐인 줄 알겠어, 얘.
여기서 심어보면 안 돼? 여기도 없어서 심자 그냥.
들지. 이다비. 이다비. 이다비 꼬리 흔들어? 아니, 안 와도 되는데. 응? 낼름낼름낼름. 어머, 이뻐라.
어, 이거 다 잡초지 이거는. 또 뽑으래.
다 먹어. 저기요.
네.
아직도 해요? 지금 꽤 시간이 꽤 많이 지났어요.
저기요. 저기요. 뭐 뚝딱 만들어지는 그런 버릇은 좀 버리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무슨 모래놀이 하세요? 지금 삼십 분째 뭐 하시는 건지? 날씨 너무 좋으니까 태구만 데리고 나와보자.
아, 첫째의 권한이야?
어, 첫째.
첫째.
첫째가 적응을 잘하면 이제 둘째, 셋째 쭉쭉쭉 나오는 거지. 아유, 무서워. 태구야. 처음이야, 처음.
그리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태구야. 어, 귀여워. 무서워, 무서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머, 잘 따라와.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너, 너 동생들 다, 다 나와도 되겠다. 네 동생들 데리고 와줄게.
아이고, 바깥 나들이 처음이지? 일로와. 일로와. 아빠 여기 있잖아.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잘 따라다니네. 그렇지. 쟤 지금 나온 지 지금 오 분도 안 됐는데. 어이구, 떨어 굴러 떨어졌다.
아, 굴러 떨어졌어.
<laughs> 일로와.
자, 어서와. 야외는 처음이지?
<laughs>
자. 와, 진짜 아고임 진짜 달라졌다.
내가 말했잖아, 피라냐라고 얘네.
어. 쟤는 다른 거 먹고 있는데 누구야? 얘네 먹어.
어, 발견했어, 발견했어.
<laughs> 자,
양상추 먹어야지 똥도 이쁘게 나오더라고.
음,
상추 줬을 땐 똥이 되게 안 이뻤어.
우와, 먹는 속도 봐. 쟤는 또 왜 절로 갔어?
<laughs> 야, 유정아, 목에 떼끼네.
자,
저거 먹는데. 그래, 이렇게 싸울, 아, 이거 맛 없나 봐.
어.
먹고 또 일로 온다.
얘네도 맛없는 거 알아.
응.
응.
어, 너무 이쁘다.
자, 얘들아 먹고 있어.
야, 얘들아 행복하지, 너네.
아빠 좀 일 좀 하다 올게.
떨어진다! 떨어진다! <laughs>
두 개 끝인데? 세 개 샀나?
두 개. 거의 신선초. 넘어졌어. 안 넘어진 척. 아우, 이뻐라. 아우, 이뻐라. 이쁘지? 기분 좋은가 보다. 그치? 기분 좋아. 기분 좋지? 너네 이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집에 농장 냄새나, 얘네들 때문에. 햇빛 맞고 주무시네. 더워.
일로와 가자.
어, 불러봐, 계속.
일로와.
우와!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태고.
아!
태고. 그렇지. 태고. 잘한다. 일로와.
그래, 다.
어, 어이구, 어이구. 너 투작이가 날개.
응.
일로와.
어이구.
일로와. 태고. 일로와. 그지, 물어봐.
야, 너네 너무 곱게 자랐다, 그동안.
일로와. 태고야. 어, 태고가 뒤에서 양치기 해주네.
불러주세요. 어, 양치기. 거위치기.
예.
오세요. <laughs> 한번.
만져보세요.
아직 애기예요, 애기. 부화했어요, 부화. 저희가. <laughs> 이거 뭔지 아세요? 이, 얘네.
나도 몰라. 이거 저, 보기에는 우리네들 보기에는 그냥 오리 새끼 같으네.
거. 응. 거위, 거위.
거의
예.
여기 앞에도 거의 다섯 마리나 길러 커 이렇게.
키워요?
우리들이 가면 막 그냥 바지 막 물어뜯어.
오. 그니까요. 집을 그렇게 잘 지킨다 그래서.
아니 이렇게 많이 길러? 거위를?
부화, 저, 저희가 부화를 해봤는데, 아, 집에서 이제 전집에서 부화를 열알을 넣었는데, 거위가 원래 부화율이 엄청 떨어진대요.
여기 안에서? 음, 다 됐구나.
많이 태어나봐야 여섯 마리고 다 태어날 확률이 없다는데 열 마리가 다 태어났어요.
음, 어머나.
응. 그니까.
아우 이쁘다. 색깔도.
그니까.
<laughs>
하얀 애들이야, 하얀 애들.
이것들이 다 하얘졌던가?
크면은, 크면은 하얘, 하얘지는 애들.
아, 새끼라 이렇게 그냥 노릇구렁이 이쁘네.
예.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이런데 흰털 올라오잖아요.
응.
흰털.
저 집이 또 하얀 것만 다섯 마리인데 아주 엄청 커요.
어. 음.
이제 들어가자. 다 놀았으니까. 들어갑시다. 으치. 아유. 데리고 들어가자. 음, 울기는 왜 우노? 어이구, 빠르다, 빨라. 제일 말 안 듣는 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으짜, 가자, 가자. 들어가자, 이제. 안녕.